욥기 이십이 장 이십구 절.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아멘. 주여, 겸손하게 하소서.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하였으니 나이를 먹을수록 겸손하게 하소서. 겸손은 최고의 덕목이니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겸손하게 하소서. 아는 것이 있어도 아는 체를 하지 말고 할 수 있더라도 나대지 말게 하소서. 물이 낮은 대로 흐르듯 순리를 거스르지 말고 때를 기다릴 줄 알게 하소서. 강하면 부러지고 교만하면 넘어지니 삼가 교만한 마음을 버리게 하소서. 사람은 존귀하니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고 허물이 있으면 덮어주고 잘하는 것이 있으면 칭찬하게 하소서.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먼저 칭찬하고 먼저 높여주게 하소서. 주여, 젊은 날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고 철이 들고도 교만했던 모든 날들을 또한 용서하여 주소서. 주께서 겸손한 자에게 복을 주시니 교만을 다 내어버리고 겸손의 자리를 지키게 하소서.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듯 주님 안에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겸손한 자가 되어 말씀 듣기를 기뻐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사람들을 섬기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